학생들이 제작한 안동 엠비씨 청소년 리포트 시간입니다. 설을 앞두고 전통시장에서 차례용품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저렴하다고 하지요. 고등학생들이 직접 전통시장을 찾아 상인과 고객들을 만나봤습니다. 남혜윤 안동 엠비씨 청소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장바구니를 든 어르신들이 전통시장을 찾아 필요한 물건들을 고르고 흥정을 하며 필요한 물건을 구입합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싱싱한 농산물들이 정성스럽게 준비되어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도 많고요. 인심도 좋고 가격도 쌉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전통 명절 설이 다가오지만 전통시장을 찾는 사람들 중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대부분이고 젊은 사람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삼십 년 동안 함창 전통시장과 함께하며 호떡을 팔아온 할머니는 삼십 년 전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함창 전통시장이 지금은 날이 갈수록 찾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어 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지금 장 아니에요. 옛날엔 장이 컸지. 이거 비난품 없었어. 정말 장사꾼이고 사람도 많고.
많은 어린이들이 부모님의 손을 잡고 찾았던 추억의 전통시장이 이제는 엄마의 손을 잡고 나온 어린 유치원생이 너무나 반갑기만 합니다. 지역민의 소통의 장이자 어르신들의 추억이 가득한 전통시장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구십여 년 지역을 지키며 전통시장을 찾은 할아버지의 눈가에는 아련한 추억과 안타까움이 묻어납니다.
지역 문화와 전통을 살리는 우리 지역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동 엠비씨 청소년 기자 남혜윤입니다.